안녕하세요. 안호연의 지식백과의 안호연입니다. 제가 지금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있는데 싱글플레이에서 안호연시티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들 들어왔는데 저보다 한 살 어린 친구들입니다. 제 사촌동생 민규하고 저랑 같은 교회 다니는 준서입니다. 강민규, 김준서. 자, 이 집은 제가 이 맵에서 제일 첫 번째로 지은 집입니다. 아주 아주 역사적인 집이죠. 제가 제 마인크래프트로 지은 저의 첫 번째 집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도 말 좀 하자.
그래.
형, 계단 설치하면 더 낫지 않을까?
그렇지. 자, 민규 목소리 들려주세요.
이 집은 언제 용암에 불타오는 집입니다.
그래. 이게 민규 목소리입니다. 준서 목소리.
안녕하세요, 준수라고 합니다.
이게 준서 목소리입니다. 하여튼 이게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지은 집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맞았네.
자, 제작대 화로, 이건 뭐야?
그거
주크박스.
주크박스.
옆에 있는 건 소리 불러.
소리 블럭.
흑.
이거는 쉘크 상자.
TNT.
아니, 준서야, 이거 두지 말랬잖아.
나 준 적 없어.
그럼 누가 넣는데?
시프트 이거 해. 시프트 이거 눌러봐.
안돼, 그럼 다 사라져. 이거 지워놨어.
그래서 다 사라지려고 하는 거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그리고 이건 엔더 상자입니다. 독주 탄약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는 큰 상자인데 여기 맛있는 음식들이 잔뜩 있습니다. 아, 이거나 하지마! 하지 말라니까. 이건 제 동생 안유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마이크 부서진다.
유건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유건이 때문에 제대로 잠깐 NG가 났었고, 자, 이제 아니, 안 돼.
형 편집해.
편집 안 해도 돼. 이거는 제 전용 침대, 이건 손님 침대. 손님이 없지만. <laughs> 이거는 뭐였지?
멀티플레이를.
마법 부여대.
인챈트 테이블.
마법 부여대요.
아, 인챈트 테이블이야.
인챈트, 너 다른 모드여서 그렇지.
인챈트 테이블.
그리고 여기 층마다 다 있는, 뭐라고 해야 돼?
이라고 들어.
테라스입니다.
근데 그 두 개보다 그냥 야생하는 게 더 나아.
여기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야생하는 게 훨 낫겠다.
형.
응.
비밀지.
맞아, 여기는 옥상.
뛰어내려라!
어차피 옥상이야.
잉어킹.
그래서 뛰어내리라고.
응.
그리고 여기는 이거 다른 곳에서 볼 수 있게 빛을 만들어 놓은 거고, 이거는 신호기, 이것도 신호기.
형, 한번 내 비밀집 가봐.
이거는 제가 지었다는 깃발이에요.
비밀집.
아, 일단은 이거부터, 이건 제 밭이고, 그리고 이거는 잘 보이게 용암을 놓은 거예요.
왜 용암을 넣지?
아, 막 다른 데서 볼 때 잘 보여라고.
원래.
저 완전 TNT가 난리 났군.
TNT 어디?
저기.
아, 이게 네가 한 거잖아.
<laughs> 내가.
불쌍한 말들, 나의 소중한 섬이.
<laughs>
근데 저거 사실 내가 과자 놓고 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내가 여기 감옥 만들어가지고 내가 TNT 다 터트린 거야.
불쌍한 말들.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일주일 넘게 지은 겁니다.
한 달은 해야 된다, 그래도. 내 일주일은 너무했다. 나 한 시간만 해도 다 만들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봐, 얼른.
철블록으로 만든 저의 해저 기지입니다. 제가 미래에 꿈꾸는 집인, 제가 미래에 꿈꾸는 나라인데,
박쥐가 있군요.
맞아, 박쥐가 득실득실해서 온 거 좀 박멸을 해야겠는데 나중에 처리하고 지금 소개해야 하니까, 그치?
형아가 많이 만들었던 비밀스러운 그런 것들을 보여줘, 형.
박쥐 잡는 녀석이 있으면 좋겠다.
비밀스러운 거? 맞아.
비밀문 같은 거, 비밀문.
비밀문?
응.
저긴 내가 TNT를 다 터트린 데고.
아니, 좀 이따가. 그리고 이거는 복사기, 이거는 분수대.
얘기해줘.
그 옆에 구덩이 내가 한 건데.
맞아, 맞아, 그치? 민규야. 이건 민규가 만든 그거 구덩이고.
형, 잠깐만, 헤드셋 벗어봐, 헤드셋 벗.
왜?
아니, 벗어봐, 일단 벗어.
아니야, 해야 돼, 빨리.
내 집도
잠깐만, 아니, 형아는 기계를
아니.
소개해주라.
많이 만든다고 얘기해.
아, 그리고 이거는 자판기입니다.
이거 자판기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원래 사이다 콜라 나오는데.
아무것도.
내 집도 소개해주라.
그리고 여기는 아주 아주 신기한 거울입니다. 이렇게 하면 밖에가 밤으로 보이죠?
내 집도 소개해.
하여튼 이거 민규집. 그냥 민규집인데 이제 1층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네. 야.
자, 상자 아무것도 없고, 제작대 바로 바로
정말 쓸모없는 집.
여기는 민규 침대. 민규 색깔이 초록색입니다. 제작대.
그래서 저것 좀
이거는 목욕탕. 아유, 시원하다.
내가 만든 겁니다.
옥상. 민규짱.
모두 아무것도 없어.
바로.
파도도 아무것도 없어. 상자엔
여기에는,
아, 이거 버전 다른 버전으로 열어서, 다른 버전을 잠깐 열어서 렉이 걸린 겁니다.
아무것도.
민규가 잘 못 만든 게 아니고.
비밀기지?
내 비밀 내가 비밀로 무슨 바다 같은 집 있는데.
여기는 우물.
물 아닐걸 안에 뭐 있지 않아?
나 웅덩이 같은 집 만들었잖아.
어, 그치.
형. 형.
왜?
아, 내가 만든 게 그 나무 밑에.
비밀기지. 나무 밑에? 아, 그거?
가봐.
자, 저기 좀 멀리에 있는데.
없거든? 반대쪽이야, 형.
반대쪽이요? 아, 저있죠?
신호등 설치돼 있잖아.
아, 저기 있네. 여기 준서의 비밀기지입니다. 안 돼! 에이.
어차피 안 죽어, 형.
자, 여기 피스톤이 있죠? 이것은 눈이야?